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직까지 열매가 빨갛게 달려 있다고 하면 아마도 하나쯤은 볼 것 같습니다. 기타 버섯들은 참 많은데 식용 여부를 알 수 없어서 간섭은 안 하고요. 개중에 이름 모를 버섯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저기 앞에 한번 당겨 볼까요? 자, 저기 화면 가운데 이렇게 빨갛게 지금 하나 보이고 있죠? 자, 산삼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숲을 헤매고 다닌 보람이 있습니다. 아이고, 산삼 옆에 지금 가기 전에 주위를 잘 둘러보고 있는 중입니다. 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나 밟을까 하고 조금 조심히 가고 있어요. 키가 아주 작은, 아주 작진 않네요. 얘가 엎어져 있어 가지고 누워 있어서 못 볼 뻔했지만 빨갛게 열매가 이렇게 달려 있기 때문에 보았습니다. 씨앗은 벌써 떨어졌는지 아니면 새들이 또 물고 갔는지 벌써 다 없어지고, 딱 하나만 남았습니다. 하나. 요 딱 하나 남은 씨앗을 보고 지금 찾았는데요. 이야, 아무래도 이 빨간 열매를 못 봤으면 모르고 또 지나칠 뻔했죠. 이 친구는 보면, 야, 하나, 둘, 셋, 넷, 4구입니다. 4구. 20장을 가진 정사구네요. 와, 이렇게 누워있으니 뭐 알 수가 있겠습니까? 보통 삼이 이렇게 서서 요런 모양을 갖추고 있어야 멀리서도 조금 판가름을 하는데, 와, 이렇게 누워있으니 뭐 보이겠습니까? 저도 최근에 안 건데 산삼 뿌리에 가진 효능보다 요 씨앗, 산삼 씨앗이 가진 어떤 성분이 있는데 그 성분이 약 10배 정도 훨씬 더 많다고 하네요. 알코올성 간 치료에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자, 오늘도 그래도 못 볼 뻔했지만 또 하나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그렇죠, 빙고. 자, 지금 이 친구만 집중적으로 보고 있었는데 주위를 살짝 둘러보니까 여기도 39, 355 정 39, 39가 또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도 산행하실 때 산삼을 하나 만나게 되면 그 주위를 면밀하게 좀 보셔야 돼요. 이렇게 막 많이 막 돌아다니시지 말고 하나 찾으면 일단 그 주위에서 반경 만 2, 3m 정도? 반경 2, 3m 정도는 눈여겨서 잘 보시면 이렇게 또 옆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잎장을 벌레들이 많이 좀 파먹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얘네가 두 개가 있으면 아무래도 저기 또 하나 보았습니다. 일단 저거는 조금 이따가 가서 보기로 하고요. 저쪽에, 자, 저 위쪽에 또 빨간 열매가 하나 보입니다. 어디 있냐. 자, 저기 가운데 빨간 열매가 하나 보이죠? 자, 이렇게 불과 저하고 한 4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자, 요 주위를 집중적으로 탐색하면 오늘 그래도 하나, 둘, 셋, 지금 벌써 3개를 보았는데 조금 더 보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제가 유튜버 방송한 지가 좀 얼마 안 되는데 최근에 채널 수정을 좀 하다가 제 채널이 삭제됐습니다. 여태까지 300번이 넘도록 산행하면서 약 한 100개 정도의 산행 영상을 찍어 올렸는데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한다 생각하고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반가운 산삼 친구네요. 자, 일단 이 친구는 눈도장 찍어 놓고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여러분, 빨간 산삼 씨앗이 지금 보이시죠? 야, 열매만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저도 정말 모르고 지나갈 뻔했습니다. 벌써 씨앗들이 주위에 조금 떨어진 것 같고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요 씨앗을 못 보았더라면 지금 다른 식물에 가려가지고 아마도 찾을 수가 없었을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자, 보면은 3구입니다. 3구. 아주 예쁘게 생긴 3구인데 입장이 조금 하나 입장은 조금 상했네요. 정3구입니다. 대개는 뭐 4구 이상 5구, 6구 돼야 나이를 많이 먹었다고들 하는데 의외로 3구도 나이 먹은 삼들이 가끔 나오고는 합니다. 자, 아주 멋집니다. 빨간 딸을 전번에 강원도 갔을 때 못 보았는데 요번에 또 오늘 이렇게 보게 됩니다. 이 친구는 조심스럽게 한번 채심을 하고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빨간 열매를 달고 있던 씨앗은 주위에 골고루 잘 심어 주었고요. 자, 금방 캔 삼의 뿌리 모습입니다. 사구를 하나 또 캤었는데요. 아주 동그란 방울삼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몸통 색깔이 아주 진한 황금색을 띠고 있어요. 오늘도 이렇게 좋은 친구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삼통을 직접 제작해서 이렇게 안전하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자, 저는 또 다른 친구가 있나 요 주위를 좀 더 돌아보고, 아까 두 번째 보여드렸던 여기 3구, 이 친구도 3구인데 이 친구는 내년에 와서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아주 잘 크도록 기원해 봅니다. 얼마 멀지 않은 곳에서 아가삼을 하나 찾았습니다. 얘는 2구네요. 2구. 각구인데 얼마 안 된 각구입니다. 한 잎은 이제 3옆이고 5옆을 가졌어요. 이 친구도 나무 옆에서 자라고 있는데 무럭무럭 잘 크기를 바랍니다.
아, 새들 소리도 많이 들리고 온갖 숲속의 친구들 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아, 빨갛게, 빨갛게 열매를 맺고 있는, 아, 이 친구는, 우와, 이 친구는 4구가 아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5구입니다. 5구. 열매가 아직 그래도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 한 친구는 떨어져 나간 것 같아요. 와, 이제 4구에서 5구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 가지 하나는 두 잎장을 달고 있습니다. 뿌리가 아주 튼실해 보입니다. 열매가 꽃대가 조금 휘어져서 그러는데, 아주 잎장 안에 이렇게 쏙 들어오는 멋진 593입니다. 이 친구 아래, 이 주위에 또 아가들이 있는 것 같으니까 또 한번 조심히 조심히 좀 살펴보도록 하고요. 요 주위를 조금 더 면밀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매가 이렇게 딱 서 있으면 금방 보이는데 잎장하고 이렇게 붙어 있어 갖고 멀리서 보면 이렇게 안 보이거든요. 주위를 잘 찾다가 보니까 또 하나, 이런 좋은 친구를 만났습니다. 아이고, 우리 산신령님께 항상 감사합니다. 자, 멋진 오구입니다. 여러분, 와, 오늘도 지금 벌써 제가 몇 개째를 보는지 5개가 되나요? 아, 저 앞에 또 빨간 딸이 보입니다. 야, 조금만 늦었더라면 이 친구들 못 봤을 것 같습니다. 와, 오늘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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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고, 거미줄아, 좀 저리 가세요. 아, 여기 또 빨간 딸을 달고 있는, 예쁜, 너는 몇 구냐? 자, 아이, 예, 다른 가지들이 이렇게 엉켜 있어 가지고. 자, 이 친구는 3구입니다. 3구. 아, 열매가 아주 풍성하지요. 아, 오늘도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 이쪽 주위를 조금 더 찾아보면 아마도 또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주 기분 좋은 산행, 기분 정말 좋은 산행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앞에는 양지입니다. 그리고 양지를 나가기 이전에 빨간 딸을 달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또 하나의 친구를 발견했습니다. 자, 하나를 발견하면 좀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좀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주위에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오늘 이 친구를 보면은 벌써 한 대여섯 개 되나요? 자, 아름다운 아름다운 삼구의 모습입니다. 한 장이 모자른 14장을 가진 삼구입니다. 내년, 내후년에 와서 기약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물론 다른 분들이 먼저 보시게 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이 삼의 운명이겠죠. 하여튼 다섯 잎장 친구 만났습니다. 또. 자, 저는 이 친구를 끝으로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엄청 많이 지났네요. 오늘 그래도 즐거운 산행 아주 만끽했고요. 하산길에 또 좋은 친구 있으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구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서 마지막 인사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